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특별히 우리 교회가 세워진 지 오십사 년을 맞이하는 귀한 주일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일에 정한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드린 손길 가운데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셔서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며 나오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설립을 감사하며 감사의 예물로 바치는 친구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마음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더 사랑하는 귀한 친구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 가운데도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어떻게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랑으로 질서를 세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할 거예요. 우리 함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번 크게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안 읽는 친구도 있는 것 같아. 우리 제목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사랑으로 질서를 세워요. 아멘. 오늘 우리가 읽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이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건데, 우리 죄송한데 성주 선생님이 오른쪽으로, 예, 아이들 뒤에 안 보여가지고, 아, 예, 잘 보입니다. 예, 예. <laughs> 여러분들, 우리가 소풍을 갈 때 이렇게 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소풍을 많이 가게 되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선생님이 얘들아 이제 버스 타자 했는데 그냥 아무나 막 타게 되면 어떻게 될까? 아주 좋아요. 사고 나요. 사고 나요. 굉장히 끔찍한 사고가 날 수 있어요. 목사님이 얼마 전에 여러분들 이태원에서 사고 났었던 거 기억해요? 어, 기억하는 친구들 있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목사님이 다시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보게 됐는데, 그때 사람들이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질서가 없이 막 행동해서 엄청나게 큰 사고가 일어나서, 진짜 큰 사고가 일어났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뉴스를 통해서 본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야.
여러분들 지금 질서를 안 지키고 내가 타고 싶은 버스에 아무렇게나 내가 막 타고 싶은 대로 타면은 잘못하다가는 크게 다칠 수가 있어요. 우리 유년부도 어디 바깥에 나가거나 이제 곧 칠월이면 우리 성경학교가 진행이 되는데 바깥에 나가서 우리 선생님들 말씀을 잘 따르고 질서를 잘 지키자 이런 말에 여러분들이 잘 따라야지 사고가 안 나죠. 잘못하다가는 큰 사고가 나게 됩니다. 뭐, 뭐, 그 돌이킬 수 없죠. 그거는 뭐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선생님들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목사님이 사역을 할 때 어떤 선생님이 되게 크게 한번 다치신 적이 있어요. 정말 심하게 다치셨는데 그분이 그래도 좀 운동신경이 좋아서 덜 다치는데 이렇게 좀 질서나 이런 것들을 잘 지켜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질서에 대해서 왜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목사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 질서의 하나님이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이지? 우리가 여태까지 하나님에 대하여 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어요. 그 의로우심은 구체적으로 공평하심과 질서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시다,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신다, 우리를 죄에서 어, 의롭게 여겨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는 공평한 삶, 질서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꼭 잘 기억해야 돼요. 그런데 질서라는 게 무엇이냐? 혼란 없이 유지되도록 하는 순서이다. 순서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설교는 고린도전서 우리가 읽은 말씀을 가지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질서는 뭐고 질서의 하나님은 뭐고, 뭐야? 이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고린도 교회가 등장을 해요. 고린도 전서 말씀을 읽었는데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하늘에서 뭐가 떨어졌어요? 선물이 떨어졌어요. 성경적인 표현으로는 은사라고 합니다. 은사가 무엇이냐면 달란트예요. 달란트가 뭐냐면 <laughs> 능력이에요. 여러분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특별한 개성이에요. 하나님이 이때 당시 고린도 교회에 많은 은사들을 주셨어요. 뭐 지혜, 지식, 믿음, 병 고치는 능력 행함, 예언, 영들 분별, 방언, 뭐 다양한 은사를 주셨는데 뭔 말이야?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죠?
여러분들 조금 쉽게 설명을 하면 우리 유년부에 하나님이 여러 가지 은사를 주셨어요. 우리 여러분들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에게. 어떤 은사냐면 목사님이 지금 딱 봐도 생각나는 몇 가지를 생각을 해볼게요. 목소리가 큰 친구, 하나님이 주신 은사예요. 찬양을 잘하는 거 하나님이 주신 은사예요. 다른 친구들을 잘 이렇게 다독이는 거 하나님이 주신 은사예요. 애교가 많고 살벌한 거 하나님이 주신 은사예요. 말이 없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예요. 왜 그러냐면 다른 친구들의 말을 잘 듣고 잘 경청하고 또 활기차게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면서 그렇게 지내는 거. 어떤 친구는 목사님이 지금 여러분들 그냥 보면서 떠오르는 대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친구들은 굉장히 똑똑해. 굉장히 계산이 빨라. 회계 같은 거를 되게 잘하는, 열심히 뭐 돈계산 같은 것도 잘하고 굉장히 꼼꼼한 친구도 있어요. 굉장히 되게 활발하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번뜩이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목사님 보세요. 선우야, 목사님이 몇 주 동안 계속 보고 있는데 목사님 잘 봐야 돼요. 어, 목사님 잘 보세요. 교회에 하나님이 다양한 능력, 달란트, 은사를 가진 사람들로 교회를 세우세요. 그래서 그 교회가 잘 성장하고 잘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세요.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각자 자기가 가진 능력을 내세우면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해야 돼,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해야 돼, 우리 교회는 이렇게 갑시다, 우리 교회는 앞으로 이렇게 살아갑시다. 자기가 자기 능력을 가지고 자기가 생각하는 바대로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마음껏 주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고린도 전서에 나오는 내용이 대부분이 그 내용이에요. 고린도 전서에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고린도 전서에 내가 가진 능력이 최고이니까 내 말만 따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목소리가 큰 친구가 있어. 목소리가 큰 친구가 와, 우리 다 같이 목소리 크니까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찬양하자. 근데 그 중에 찬양을 하기 싫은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나는 그냥 조용하게 예배드리고 싶은 친구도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친구는 나는 율동을 너무너무 잘하니까 우리 다 같이 율동하자. 그렇게 율동을 하는데, 아, 나는 율동하기 싫어. 그냥 율동 그냥 예배 때 하고 싶지 율동팀으로 하고 싶지는 않아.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또 어떤 친구들은 내가 계산이 막 잘하고 똑똑하니까, 아, 우리 회계를 열심히 하자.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유년부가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이거를 잘 쓰고 이런 식으로 하는 상-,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반대로 어떤 친구는, 아, 내가 조용하고 하니까 우리 교회는 좀 조용조용히 율동도 없앱시다. 찬양대도 없앱시다. 우리 조용히 예배드립시다. 이런 친구들이 있을, 실제로 다 있는 이야기예요. 없는 이야기 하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에 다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그 원래 문제가 성경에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거예요. 내가 가진 능력, 내가 가진 생각, 내가 자랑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여기 계신 분들이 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이게 참 안타깝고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을 다 열심히 믿어요. 내가 가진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고 싶어요. 정말 교회를 너무 사랑해요. 그런데 질서가 없었던 거예요. 예배가 무질서해지고 예배 시간에 자기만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의 은사를 주신 거, 다양한 친구들을 모이게 한 것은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교회가 잘 세워지기 위해서야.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기 위해서야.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덕을 세우기 위해서야 라고 하는데, 그렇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썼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혼란스러운 교회에 질서가 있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를 잘 세우고 질서 있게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몇몇 사람들에게 권위를 주세요. 권위라는 거를 주세요. 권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힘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권위에 따라서 교회가 잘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직분도 세우고 성경에 따르면 사도를 세우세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권위가 사도의 권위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권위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들 예배 드릴 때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찬양을 할 때 한 마음으로 율동을 할 때, 목사님이 오늘도 율동팀이랑 기도를 했지만 한 마음으로 우리가 율동을 해야 합니다. 어, 예배 시간에 늦으면 안 돼요. 예배 시간에 다른 행동하면 안 돼요. 다른 생각하면 안 돼요. 말씀으로 계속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실 때 가장 먼저 주신 권위가 바로 이 권위예요. 사도의 권위, 말씀을 가르치는 권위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질서가 세워지게 됩니다. 아까 전에는 자기 주장이 막 강해서 저기 중간에 일어났던 사람들이 지금 너무 예쁘게 예배를 <laughs> 잘 드리고 있어요. 아까 여기 두 사람이 제일 막 일어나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하냐, 내가 이렇게 한다, 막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자, 막 이렇게 주장했던 사람인데, 실제로 고린도 교회가 너무 아름답게 잠잠히 문제가 사라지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과 관련된 내용이 이제 고린도 후서에 등장을 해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죠. 하나님이 이 고린도 교회에 질서의 하나님으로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실 때 질서를 가지고 세우셨는데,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으로 이 자리에 함께 계신 거예요. 말씀에 따라서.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눈에 느껴지지 않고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각 사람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아, 하나님이 정말로 계시는구나. 아, 그 말씀을 정말 따라야 되는구나. 실제로 우리의 말과 행동에 나타나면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 유년부 예배 가운데, 이 고린도 교회 예배 가운데 있구나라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하나님은 정말로 그렇게 살아계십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막 이제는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하는 뭐 두 가지 행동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질서 있게 무엇인가를 같이 하자라고 하면 특별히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돈이고 하나는 힘이에요. 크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너무 갑자기 어려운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돈을 줘서 우리 유년부가 나의 말을 잘 따라야 돼. 목사의 내 말을 잘 따라야 돼. 여러분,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당장 백만 원씩 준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예배 누구보다 잘 드릴 거죠? <laughs> 아, 그래. 천만 원을 준다고 생각, 아, 너무 쪼잔하지, 천만 원도. 여러분들 백만 원 싫다고 했으니까 백억을 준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백억도 적어요?
저거 <laughs> 어, 여러분들의 스케일이, 스케일이 굉장히 크구나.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돈을 다 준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예배를 잘 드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겉으로는 잘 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은 돈이 가득한 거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가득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만들어주세요. 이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로 사용하는 거는 힘이에요. 여러분들을 예배 안 드리면 내가 힘을 가지고 여러분들 감옥에 보낼 거야. 여러분들 고문할 거야. 여러분들 때릴 거야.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물론 목사님보다 힘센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무서워서 무서워서 예배를 잘 드리겠죠? 그 마음에는 공포가 자리 잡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계속 말씀하세요. 질서의 하나님을 따라야 한다. 질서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한단다. 그 질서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예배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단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참된 믿음의 반응이다. 참된 마음의 반응이다 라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목사님이 여러분들을 섬긴 지 벌써 일 년 육 개월이 지났어요. 많이 됐죠. 일 년 육 개월 동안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으로 가르쳐 준 거예요. 말씀에 따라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이렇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그 어떤 선물보다 귀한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그 선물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교회를 더 사랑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더 질서의 하나님께 복종하면서 말씀에 복종하며 나아갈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도, 전하는 자에게 복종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에 하나님 앞에 복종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오늘로 벌써 세워진 지 오십사 년이 됐어요, 여러분들. 오십사 년. 우리 동산교회가 세워진 지 여러분들 나이보다 거의 다섯 배나 많은 나이인데 우리 동산교회가 이제까지 이렇게 세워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 동산교회가 오십사 년 동안 다른 교회들은 잘 안 되면 팔리고 분쟁이 나면 쪼개지고 이 교회 건물이 그냥 사라져버리고 교회 성도들도 다 흩어져 버리는데 오십사 년이라는 이 긴 시간 동안 우리 교회가 이 신림 지역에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했던 사람들이 계속 계속 나왔기 때문이에요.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복종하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자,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왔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오십사 년이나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사십 년이 지나고 오십 년이 지나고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열 살, 여덟 살, 아홉 살, 이제 나중에 스무 살, 여러분들 나중에 서른 살, 여러분들 나중에 마흔 살, 오십 살, 육십 살, 칠십 살, 꼬부랑 할머니 막 되고 이래도 여러분들이 끝까지 우리 교회를 잘 세워나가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은 그거가 진짜 소원이에요. 목사님도 그 일을 위해서 헌신하는 거고 이렇게 목사로 살아가는 거고, 우리 선생님들도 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세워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면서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그러한 우리 동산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동산교회가 세워진 지 벌써 오십사 년이 되었는데 앞으로 백 년이 될 때까지 우리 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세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이 주신 여러 은사들, 능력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가지고 우리 교회를 더 감사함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유년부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그러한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